마라탕.
마라 엄청 좋아합니다.
마라샹궈.
마라 훠궈랑
훠궈에 양꼬치 칭떡.
저는 그 건대 그 쪽으로 들어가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그런 거 중국 음식 거리 있거든요. 거기 가서 많이 먹어요. 거기가 진짜 현지 맛처럼 해놨거든요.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먹어봤어요. 마라탕.
저는 먹어본 적이 없고 그냥 당면이 들어가 있는 것만 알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유로 한번 마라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될지, 우유를 만들 수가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걱정도 돼요.
된장이 어딨어 근데?
으아, 이거, 이거 맞아요? 꺼! 불 꺼, 빨리. <laughs> 빨리! 기름 다 탄다고.
배추가 생명이잖아.
배추가 달달한
마라는 배추가 생명이지.
야채 없으면 안 된다고.
시월 구일은 무슨 날일까요?
한글날, 한글날.
한글날 맞지?
어, 한글날.
한글날이요.
무슨, 몇, 무슨 요일이에요?
그걸 그게 알아서 뭐하냐? 빨간 날.
빨간 날.
조선시대판 프라이드 치킨의 이름은?
너는 뭐 하고 싶은데?
난 포개.
포기해 그러면.
포기하자고?
어.
이 번 호개.
어, 잠깐만, 잠깐만. 오빠랑 상의를 좀.
한결할까? 이거 기름 퐁당해야 되잖아.
한 번
삼 번 포개.
일 번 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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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았어요.
아, 맞지, 맞지.
큰일 날 뻔했다.
엠브이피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베스트 플레이어고.
베스트라고? B는 B잖아. 이건 V고.
아, 그러네.
Most Valuable Player.
아.
Major Victoria Person.
Most Valuable Player.
오케이.
개 좋아.
간짜장에서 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간장이지 바보야.
간된장이에요? 강된장이에요?
간을 조절할 수 있어야 간인가?
양파를 넣어. 간, 간짜장 양파 들어가. 맛있겠다.
이 번.
상의 안 하셔도 돼요?
네, 저 알아요.
네, 알아요.
일 번이지. 일 번이지.
간을 조절할 수 있다.
물기가 없다, 맞아요.
내가 캐리했잖아. 자기가 캐리한다고.
마라 소스가 없네요.
마라소스 없으면 어떡해요? 된장이랑 고추장. 약간 이거 마라탕이 아니라 그냥 고추장찌개 같이 될 것 같은데.
요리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가 여기 기름 두르고 그다음에 이걸 튀겨야 돼. 이 고추장과 된장을, 고추장을 이, 그다음에 된장을 일로 맞춰야 돼요.
그럼 일단 기름을 먼저 부을게요.
아, 나 무서워.
어, 새 거죠? 뚜껑을 따야 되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비벼줍니다.
이게 cumin seed예요. 이게 cumin seed를 불리고 나서 이거를 물기를 안 빼주면은 얘가 튀어요.
우와. 뜨거, 뜨거, 뜨거. 된장이 어딨어 근데?
으아, 이거, 이거 맞아요? 불 꺼, 빨리. <laughs> 기름 다 탔어.
Oh, shit.
검은 땅콩이 되긴 했는데.
어, 검게 되면 안 된다 했는데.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이제 마라 소스 넣을게요.
아, 벌써 넣어요?
네.
한 개 더 따, 더 따?
오빠가 아까 다 태워 먹어가지고 이게 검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면서 해주셔야 돼요.
사골 육수를 이 안에 넣겠습니다.
콩수도 넣어야 되는데.
대박! 이 기름 봐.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그거 다 넣어요?
이게 산초가루라는 건데 한 깎아서 한 큰술 정도 넣어주고.
이게 완전 마라 냄새예요. 이게 완전.
원래 이런 색상이 맞나요, 세인 씨? 너무 뜨거우니까 조심해주세요. 싱겁습니까?
나 자꾸 떡볶이 맛이 나는 것 같아?
소설 운수 좋은 날의 저자는?
김첨지.
봤어?
<laughs> 아, 이거 문학 시간에 배웠단 말이지?
참치요?
세 글자겠죠? <laughs>
정답 현진건.
여자야. 현진영.
야 이거 이걸 어떻게 알아?
아!
아, 아는, 아는 척이야.
나 알아!
다시다는 얼마큼 넣어야 되죠?
그것도 한 스푼?
한 스푼.
음, 청경채, 청경채는 뿌리는 질겨서 못 먹어요.
청경채.
날려주고. 그리고 버섯은, 버섯은 손질할 때 절대 씻으시면 안 돼요.
팽이버섯 좋지. 왜요?
향이 날아가요.
어머.
꿀팁.
그거 조금 넣고 조금 조금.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두부예요, 두부. 여러분 이거 알아요? 북한에서도 이제 잘 못 사는 동네인가?
아,
이제, 이제 한 소끔 끓으면은 우유를 좀 넣어줄게요.
원래도 우유가 들어가나요, 선생님?
원래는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는 사골육수로 내서 하는데 우유 넣으면 더 고소한 맛이 나겠죠?
네.
이거 마라 샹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비엔나, 비엔나도 넣자. 어, 이거 마라 샹궈예요. <laughs>
이제, 이제 청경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청경채는 숨만 죽으면 되니까 이렇게
죽여버려! 죽여버려, 씨.
넣고.
마라맛 나요, 조금? 근데 약간 마라맛보다는 고추장찌개인데 거기에 약간 중국의 향신료를 섞은 느낌?
고추장찌개 느낌이지.
하이라이트를 불어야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만나자, 만나자.
소고기 주세요.
대정품은 배추요. 소세지 드릴게요.
어?
와, 쉣. 같은.
소세, 아니야, 소세지라도 어디야.
아, 완성이 됐죠?
짠!
좀 야식이네, 야식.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거든요?
음.
근데 마라가 아니에요.
일단 냄새는 그건데.
네, 약간 이 맛이 맞아요.
감자탕. 양꼬치 먹으러 가면요, 소스 주는 거 있거든요. 찍어 먹으라고. 그 소스 맛 난다.
음, 가리봉동이에요 지금 여기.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요, 여러분. 이건 신이 덕분에 맛있는 겁니다. <laughs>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좀 약간 찌, 어, 어, 호불호가 강하다 하면 이렇게 만들어서 대접해드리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 푸짐하고 술안주로 딱입니다.
음. 향신료 이런 게 거부감이 있으면. 맞아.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라면 말고 희재가 자신 있는 요리.
김치볶음밥 가능?
가능? 저희 캠핑 가서 바베큐 해 먹어요.
전에 얘기했잖아.
응.
너무 해보고 싶어.
계속 계속 피알 해야 돼. 계속 얘기해야 돼. 저희 캠핑 가서 바베큐 해 먹어요. 가서 제가 김치볶음밥 만들게요. <laughs>